꿈을 꾸시나요? 아니면 꿈을 꾸는 것이 두렵나요? 눈을 뜨면 세상이 보입니다. 눈앞에 나무가 있고 하늘이 있습니다. 꿈속에서도 꽃과 구름은 여전히 보입니다. 카페에 앉아 커피 한 잔을 마십니다. 커피 잔이 보이고 옆 사람들의 모습도 보입니다. 이것들은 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꿈의 세계로 들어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그곳에서 내가 보는 것은 오직 나만의 것입니다. 내가 말하기 전까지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. 우리는 꿈과 현실 두 세계를 오가며 살아갑니다. 그리고 때로는 그 경계가 희미해져 우리가 본 것이 과연 무엇인지 확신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합니다. 꿈에서 본 것이든 현실에서 본 것이든 그것은 똑같이 우리 마음속에 감정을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. 장자가 꿈을 꾸었습니다. 그는 나비가 된 자신을 보았고 깨어난 뒤에는 과연 내가 나비의 꿈을 꾸었던 것인지 아니면 나비가 나의 꿈을 꾸고 있었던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. 우리는 늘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려 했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느 쪽이 더 진짜인가가 아니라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감정을 남겼는가 하는 것입니다. 꿈을 꾸시나요? 어쩌면 우리는 그 꿈 속에서 바닷가로 떠나고 싶어집니다. 넘실대는 파도와 시원한 바람을 보고 싶어서일까요? 아니면 그곳에서 평온한 마음을 느끼고 싶어서일까요?